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예, 추석 연휴 첫날이네요. 예, 저희 여기 캐나다나 뭐 예, 미국 같은 경우는 예, 추석이라는 어떤 그 개념이 어, 없기 때문에 어, 물론 이제 뭐 한국 그 슈퍼마켓을 가면 예, 한가위, 추석 이런 어떤 명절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는데, 그 밖에 뭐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뭐 사람들 자체가 이쪽은 추석을 세지를 않기 때문에 어, 저희가 어떤 뭐 한가위다, 뭐 추석 명절 이런 그런 기분은 느낄, 느낄 수가 없습니다. 저도 이제 어, 내년부터는 어, 가급적이면 일 년에 이제 한 번씩 이제 한국에 좀 나가서 부모 형제님들 뵙고 또 친구들도 좀 만나고 이렇게 할까 합니다. 예, 올해까지는 아, 지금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실은 이제 뭐 왕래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. 않은데 어, 이번 올해 연말까지는 어느 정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잡히기를, 예, 학수고대 해봅니다. 예, 그래서 일단은 어, 지금 뭐 백신도 많이 개발되고 있다고 하니까, 예, 예, 희망을 가져봐야죠. <laughs> 네, 그리고 요즘에 지금 아, 아무래도 추석 연휴다 보니까 그런지 한국에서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관광 비자로 입국을 하려고 하신 분들이 어, 좀 많으셨던 것 같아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어, 입국 사유가 뭐 명확하지 않거나, 그죠? 아무래도 뭐 예전에 들어왔을 때 일을 했던 전력이 있었다거나, 원래 이제 이 해외에서는 어, 일을 아무리 하고 싶으셔도 어, 이 비자가 만약에 일을 할 수 없는 비자면은 절대로 일을 하시면 안 돼요. 그래서 대부분 이제 뭐 그 일을 했던 기록이 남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시는데, 사실 어, 이제 재수가 없을 때는 그 기록이 남습니다. 그래서 어, 그러면 나중에 입국을 하실 때 이게 뭐 십 년 전이건 간에 아니면 뭐 팔 년 전이건 간에 그런 일했던 기록이 있다면은 어, 입국하실 때, 어, 이렇게 거부당하실 확률이 커요. 제가 이제 어, 미국 입국하실 때 그 통역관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들어가면, 어, 예, 최근에도 이제 한 세 분 정도 추방을, 추방당했어요. 왜 그러냐면 이분들이 뭐 이렇게 죄가 있어서 그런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일단 통역관이 일단 들어가서 이민심사관하고 같이 있으면은 그 통역관은 같은 한국 사람으로 보시면 안 돼요. 어, 이 통역, 통역관은 어, 심사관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은 저희가 그 이 심사관의 말을 대변하는 것이지 한국인을 옹호하러 가는 게 아니거든요. 따라서 만약에 이제 입국 심사를 하실 때 심사관의 목소리가 굳은 목소리가 나오거나 얼굴 표정이 화가 났다거나 또는 말을 화가 난 어조로 말을 한다면 통역사도 똑같이 그렇게 말을 해야 돼요.
그래야지만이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입국 심사관의 말을 그대로 전달해서 이 입국하시려고 하는 우리, 어, 고국의 동포들이 이제 들어오실 때 정확하게 답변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 심사관들이 만약에, 어, 어조가 만약에 부드럽게 얘기를 하면 저희들도 부드럽게 얘기를 하는 것이고, 이분들이 만약에, 어, 화가 난 어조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화가 난 어조로, 또 이 사람들이 좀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듯이 말할 때도 있거든요. 그럴 땐 또 그런 어조로 똑같이 말을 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그 이민 심사하는 심사관이, 어, 꼭 거기에는 이제 한 명 또 다른 한 명은 어쩌면 우리 한국말 하시는 그, 예, 교포 중에 또 심사관이 같이 배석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내용은 정확하게 영어로 그리고 한국어로 전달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미국 공항이든 캐나다 공항이든 입국을 하실 때, 어, secondary inspection이라고 해서, 어, 처음에 이제 입국 심사할 때는, 어, 대부분이 이제 거기서 답변 잘 하시고, 그 다음에 이번 여행 와서 일정이 이러이러하다라고 설명하시면 이제 곧바로 들어가면 괜찮은데, 만약에 그 심사 과정에서 뭔가 좀, 어, 수상하다, 또는 이 사람은, 어, 미국에 들어왔을 때 또는 캐나다에 들어왔을 때 좀 이렇게 불법으로 있을 확률이 좀 높은 것 같다, 이럴 경우, 그리고 또는 이제 과거에 그 들어왔을 때 행적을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수상한 행적이 있다, 이럴 때에는 secondary inspection이라고 해서 이제 추가적인 그, 예, 면담을 받으, 조사를 받게 되세요. 그 경우에 이제 저희 같은 통역사들이 이제 들어가서 통역을 하게 되는데, 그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때 답변하실 때는, 어, 상당히 이렇게 뭐랄까요, 어, 피곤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일단은 한국에서 열 시간 가까이 또는 그 이상을 이제 비행해서 왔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낮과 밤이 바뀐 상태에서 이제 공항에 착륙했고, 짐을 찾고 가족들도 밖에서 기다리고, 또 어떤 때는 그 공항에서 다른 비행기를 타고 또 다시 국내선으로 해서 또 한 세네 시간 이동해 가셔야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면 가족들 일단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, 나는 여기서 지금 이 차 그 검사 때문에 잡혀있고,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어떨 때는 겁도 나고 뭐 이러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막 짜증도 나고 졸립고. 그런데 그때 아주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이 몸은 피곤하더라도 항상 우리가 이제 그 답변은 정확하게 하셔야 되거든요. 그리고 뭐 일단은 내가 피곤하다고 하더라도 말씀하실 때에는, 어, 너무 이렇게 막 화가 난 그런 어조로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그 우리가 그런 거 있잖아요. 포커페이스라는 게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사람이 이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얘기가 있듯이 그 이민심사관하고 하실 때에는 이 심사관이 나를 거기다 잡아놓을 목적으로 이렇게 일부러 나를 이렇게 못 들어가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자기가 해야 될 일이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질문을 하는 거거든요. 근데 거기에다가 이거를 마치 개인적인 걸로 막 받아들이셔가지고 어떤 때에는 막 화를 내시고 너를 고발할 거야 막 이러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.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자기 업무니까 미국 이 들어오는 목적을 물어보는 것이고 와서 무엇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과거에 뭘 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돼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심사를 받으실 때에는 항상 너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나긋나긋하게 뭐 밝은 표정을 하실 이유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뚝뚝하게 또 화가 난 어조로 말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또 화가 난 어조로 말씀하시면 거꾸로 통역사들은 화가 난 어조로 입국심사관에게 이야기를 전달해야 됩니다. 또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심사관 자체가 우리 언어라는 거는 말로만 이렇게 소통하는 게 아니라 어, 말은 사실은 몇 퍼센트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죠? 얼굴 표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억양이라든지 말하는 톤이라든지 그죠? 말하는 속도라든지 또 말하는 게 막 떨린다든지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보고 결정을 하게 되니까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항상 말씀하실 때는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 다음에 말씀하시면 돼요. 네, 편안한 어조로, 예, 그냥 예, 평이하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. 그 다음에 물어보는 질문에 대해서만 간결하게 말씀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. 그렇지 않으면은 이야기를 해서 풀이해서 설명을 하다 보면 자꾸 다른 쪽으로 나가게 돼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가 있는데, 어, 입국 공항에서 질문한 답변에 대해서는 답변하는 거에 대해서만 말씀하시면 돼요. 뭐 예를 들어서 어, 이번 여행하실 때, 어, 일정을 세우고 왔습니까? 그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은 세웠으면은 아, 예, 세웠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 심사관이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 건지 아니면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할 건지는 그때 결정을 하죠. 근데 만약에, 어, 세부적, 어, 이번, 어, 여행 일정 결정하셨습니까? 했는데 설명을 막 하시는 거예요. 장황하게. 예, 일 일부터 며칠까지는 어디에서, 어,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어디에서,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어디에서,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뭐 골프를 칠 거고, 이렇게까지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, 그러면 그때 며칠 날 골프를 한다고 했으니까 리조트 예약한 게 있습니까? 이렇게 또 물어볼 거고, 여러 가지, 그러니까 답변을 안, 하지 않아도 될 내용들을 스스로가 이끌어내게 될 경우가 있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, 어, 입국 심사 과정에서는 아주 중요한 게 물어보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는 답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
그냥 짧게 간단하게 답변하시면 돼요. 예, 아니요, 그렇습니다, 그렇지 않습니다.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끝나요. 굳이 그걸 부연해서 하시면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그런데 우리 한국어가 사실은 예, 우리말은 끝까지 들어봐야지 알 수 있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 그- 그만큼 우리는 묘사를 하고 이렇게 막 풍경화를 그리듯이 이렇게 상황을 설명하는 그런 데에는 아주 예, 완벽할 정도로 빼어난 언어죠. 하지만 이거를 이제 어떤 어, 함축해서 말할 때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, 스스로 생각할 때 내가 이렇게 너무 짧게 말하면 좀 건방져 보이는 게 아닐까? 이렇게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좀 친절하게 나는 내 입장에서는 어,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상대를 이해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 뿐인데, 사실 공항에 오실 때는 아주 주의하셔야 될 게 예 또는 아니요 또는 그렇습니다, 그렇지 않습니다, 이 정도만 하셔도 통역사들이 알아서 전달해 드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뭐랄까요, 막 설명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짧게 짧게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한데, 제가 이번에 이제 어, 연휴 기간 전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까지 한 십 일 정도 동안에 한 다섯 분을 어, 통역을 들어가 드렸는데 그 중에 세 분이 추방당했습니다. 공항에서. 어, 물론 이제 뭐 과거에 일했던 어, 그런 경력도 있던 분도 있었고, 또는 여기 와서 어, 뚜렷하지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어디에서 뭘 할 건지가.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또 어떤 분은 예를 들어서 뭐 일정이 비행기표는 예를 들어서 몇 달을 여기 계실 건데 뭘 할 건지 계획이 없는 거죠. 친척만 방문하는 거예요. 그럴 경우에도 위험합니다, 사실은. 그래서 정확하게 이제 뭐 어디 호텔, 어디 호텔, 어떤 일정 같은 거 실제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, 일정표 같은 거는 이렇게 좀 준비를 해서 갖고 오신다면, 어, 예, 일정이 있냐? 그러면 예, 있다. 그럼 보여달라고 하면 그때 그걸 꺼내서 보여주시면 되는 거죠. 그게 만약에 이게 실제 이렇게 할 거냐 그러면 약간 변동될 수는 있겠지만 여기에 맞춰서 하려고 내가 좀 계획을 세워봤다. 이런 정도만 말씀하셔도 아, 훌륭한 답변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물론 우리 한국과 미국이 우방이고 어, 뭐 이렇게 왕래도 자주 하고 이렇게 하는 건 맞습니다만은, 이 공항에 입국 심사를 받으실 때에는 그 입국 심사관은 모든 사람이 어떤 잠재적인 불법 체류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를 심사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이 사람이 물론 어, 여기가 뭐 어떤 테러 국가에서 오는 사람들은 좀 더 심하게 보는 게 있을 수가 있는데, 우리 한국인이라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뭐 수월수월하게 뭐 허술하게 이렇게 막 질문을 빼먹고 안 한다거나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거죠. 공평하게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물어보고 이 사람들이 이 국가에 들어왔을 때 어떤 위험성이 될 수가 있는지, 또는 이 나라에 어떤 해를 끼칠 수가 있는지, 금전적으로 피해를 줄 수가 있는지, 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한 다음에 입국을 결정하게 되니까 아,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항상 염두에 두셔가지고 미국이나 캐나다뿐만 아니라 어디 다른 나라 가실 때에도 그, 어, 답변하실 때, 어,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조심하셔야 되고. 예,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쉽습니다. 그런데 제가 이걸 뭐 통역을 들어갔는데, 어, 우리 저는 답을 알잖아요. 알지만 그거를 말씀을 못 해드려요. 왜냐하면 그 안에서 말하는 내용 외에는 말을 할 수 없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참 아쉽죠. 그래서 어떤 때에는 이분들이 어, 그런 어떤 뉘앙스가 있어요. 아, 좀 수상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런 말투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그런 말투대로 이렇게 전달해드리는데도 감을 못 잡으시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인데 왜 나한테 이런 식으로 말하지? 뭐 그런 부분이 예, 느껴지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저희가 그거를 막 기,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말씀드린 게 아니고 실제 이 담당관이 그런 식으로 말, 말을 하고 그런 뉘앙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전달을 해드리는 거예요. 그럴 때는 그걸 빨리 이제 캐치를 하셔가지고 어, 내가 이거를 뭔가 좀 잘못하고 있는 게 있나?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그때그때 수정해서 하시면 됩니다. 이런, 어, secondary는 누구한테도 나올 수가 있어요. 어, 저도 이제, 어, 여기 물론 이제 넥서스라고 해서, 어, 사전에 이제 심사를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떤 위험성이 없는 사람들이면은 빨리 통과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패스 같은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갖고 있어요, 저는. 그런데 그게 있어도 어떤 때에는, 어, secondary에 걸려요. 그러니까 랜덤하게 이제, 랜덤이라는 거는 무작위로 이제 걸리는 게 있거든요. 걸리면은 그때 제 자동차도 검사하고 입국 심사를 똑같이 하거든요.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이분들에게, 어, 이렇게 어, 화가 나서 이렇게 왜 나는 그런 거 받지 않아도 되는 사람인데, 어? 왜 나한테 이렇게 하느냐? 너 지금 인종차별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 얘기를 절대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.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그 사람들은 자기들의 어떤 그런 일을 하는 것이고, 저는 또 그 사람들의 일하는 데 있어서 제가 성실하게 또 답변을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잖아요. 왜냐하면 국경을 통과해서 나라, 그 나라와 나라가 바뀌는 곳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저도 그 사람을 존중해 줘야 되는 거고, 그 사람도 저한테 존중을 해가면서 이제 질문과 답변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항상 이해하시고요. 국경 지나가실 때는 절대 개인적인 감정을 넣지 마세요. 답변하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 있는 그 팩트에 대해서만 말씀하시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특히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 들어가실 때는 입국 심사가 좀 어떤 때는 까다로워요. 만약에, 어, 처음 일 차 인터뷰 면, 어, 입국 심사할 때, 어, 잘못 이렇게 말씀하시거나 뭐 준비가 안 돼 있다거나 이럴 때에는 이제 secondary라고 해서 이제 이 차 심사를 받으러 가시는데, 예전에 우리 한국의 어떤 그 여자 가수분도 공연하러 왔는데 관광 비자로 왔다가 공연이 이제 안 되게 되니까 막 화가 나서 이렇게 했었다가 추방됐잖아요. 그때 그분 같은 경우도 이 차 secondary에서 그렇게 됐던 거거든요. 이런 모든 일은 누구한테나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 차 어, 심사를 간다고 해서 겁을 내시거나 하지 마시고 거기 가서도 어, 있는 그대로 답변하시면 돼요. 그런데 실제 있는 그대로 어, 얘기를 하고 정직하게 하면은 어, 예, 다 인, 입증이 되고 어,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입국 사유가 분명하고 어, 그러면은 들여보내줘요. 이 차에서도. 그러니까 너무 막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시고 피곤하더라도 어, 스트레스 받았다는 거를 막 그냥 어, 말로 화가 난 그런 어투로 말씀하지 마시고 어, 그냥 피곤해도 아, 내가 좀 피곤하다. 그런데 답변은 충실하게 하겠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입장을 가지시고 답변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렇게 또 하시면은 어, 입국 심사관들도 그런 걸 알아요. 이분들도. 어, 이 사람이 몇 시간 비행을 하고 왔으니까 지금 상당히 피곤하겠다는 거. 그 다음에 식사도 안 했으니까 배도 많이 고프겠다는 거 알거든요. 그렇게 되니까 어떤 때는 뭐 일곱 시간 넘게 심사를 할 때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너무 힘, 힘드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래도 일단은 차분하게, 그 다음에 답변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어, 답변하는 걸로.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그 한국인 통역관은 나랑 같은 동포가 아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 아, 이 사람은 입국 심사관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말씀하시면 돼요. 근데 그 앞에서 괜히 어, 이건 우리 한국 사람들끼리 하는 얘기인데요. 이럴 때 이렇게 답변해도 돼요? 이런 거 하신 거 진짜 큰일 나거든요. 그거 절대 그거 하시면 안 되고, 왜냐면 그렇게 하시면 그 말 자체도 저희가 전달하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입국 심사관한테 말하고 싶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한국인 통역사한테도 말하시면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절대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말해 전달되게 하고자 하는 것만 말씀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우리끼리 얘긴데요. 아, 아니면 한국 사람들끼리 얘긴데요. 어, 이거 이럴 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죠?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. 아, 그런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가끔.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떤 경우에는 뭐 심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, 만약에 물어본 내용이 좀 심각한 내용이라면 그때는 입국 심사관이 그걸 가지고 조금 더 심사를 좀 심하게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요. 지금 추석 연휴인데 요즘에 이제, 어, 한 몇 분들 이렇게 오시려고 했다가 이제 본의 아니게 이제 한국으로 다음 비행기표로, 다음 비행기표로 나가시게 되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실 때는 뭐 이미 계획도 많이 했고 해서 왔을 텐데, 어, 왔다가 되면은 나중에 들어오실 때 물론 뭐 비자 받고 이렇게 하면 되지만, 어, 이게 만약에 들어왔을 때 이제 예전에 이랬던 사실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 거짓말했었다. 그때는 이제 형사 죄목이 추가가 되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이때는 나중에 입국하실 때, 어, 몇 년 일정한 기간 동안 입국하는 게 힘들 수도 있어요. 아니면 여기서 심지어는 이제 구금되고 재판까지 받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있다는 거 확실하게 아셔야 되고요. 그래서 꼭 여기 입국 심사 받을 때에는 항상 피곤하고 졸리고 하지만 정신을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말씀을 좀 제가 오늘 하려고, 예, 지금 카메라 켠 김에 말씀을 좀 나누는 거고요. 저는 오늘 여기 지금, 어, 예, 처음 와보는데 한남이라는 한국 슈퍼마켓이 여기 있다고 해가지고, 예, 한번 가보는 중이에요. 예, 송편을 좀 사려고 왔습니다. 송편을 좀 한가위니까 애들한테 송편 좀 먹여야죠. 예. 올해는 저희 그, 예, 애들 엄마만 한국에 지금 나가 있기 때문에, 아, 예. 에, 들어오기 전까지는 제가 이제 홀압입니다. 그래서 밥도 잘 차려주지도 못하는데, 여기, 아, 예, 여기가 한남 슈퍼마켓인데요. 그래서 이제 애들 먹을 것 좀 좀 사가지고 와서 <laughs> 예, 먹여야죠. 아, 예, 여기가 슈퍼마켓이 딱 하나 단독 건물에 이렇게 들어와 있으니까 좋네요. 네. 네, 깔끔하고. 네. 앞에 보이신, 보시는 곳이 한국 슈퍼마켓입니다. 저는 오늘 여기에 이제 삼겹살하고요, 송편, 뭐 사야 되나? 어, 예, 라면, 네, 이렇게 하루에 제가 일단 두 끼만 해주거든요. 나머지 한 끼는 자기들끼리 알아서 먹으라고 했고, 그래서 이제 송편하고 라면, 삼겹살 이렇게 사고 자서 오늘 또 한 끼를 또 해결해야죠. 해결하고, 저는 지금 여기 한국 슈퍼마켓, 어, 한남이라는 슈퍼마켓에 왔습니다. 예, 오늘 제가 이제, 어, 어, 예, 잘, 다들 잘 지내시고, 예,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, 이제 가족분들하고 같이 친구들 만나고 하신 분들은 즐거운 시간들 되십시오. 저는 내년에는 아마 좀 나가서, 예, 한 달 정도씩 쉬고 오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.